안녕하세요, 배마입니다. 원래 로스트아크를 칭찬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 빡쳐서 갈아엎고 새로 올립니다. 지금 로스트아크 무한점검 때문에 다들 좀 화나있죠? 이 과부하 때문에 스토브 클라이언트에 연결되어 있는 소울워크 등의 다른 스마일게이트 게임들도 실행을 못하고 있는 지경이에요. 이 무한점검의 이유는 일단 첫 번째, 타워 보상 버그 악용 때문이고, 두 번째는 외국인들의 지나친 브이피엔 접속으로 인한 클라이언트 과부하 때문이에요. 특히 그 중에 중국인들이요. 일단 타워 보상 버그가 뭐냐 하면, 로스트아크에서의 타워는 한층 한층 공략하면서 보상을 최초 일 회만 받는 시스템인데요. 이걸 중간에 탈출하는 버그를 쓰거나 타워 진행 중에 점검 등으로 인하여 게임이 튕기게 되면 보상은 보상대로 받고 다시 일 층부터 공략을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칠 층에서 얻는 스킬 포인트 물약 보상을 계속 받는 건데 진짜 말도 안 되죠? 그 타워 보상 버그를 악용한 사람이라고 올라온 스크린샷을 보세요. 체력이 칠천구백에 지능이 칠천팔백이에요. 밑에 체력바를 보면 체력이 오만 오천이에요. 모든 스탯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 있고 돈은 이십만이 넘어요. 이게 베타 때도 있던 버그라고 하던데 만약 그렇다면 정말 실망이에요. 일단 이 점검이 끝나면 악용한 사람들 영정은 물론이고 심하면 백섭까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자세한 방법을 알려주면 악용하는 사람이 늘어날까봐 자세히 말은 안 한 것 같아요. 타워 보상 버그에 대해선 다 아셨죠? 이제 진짜 가장 큰 문제인 외국인들의 지나친 접속에 대해서 말씀해드릴게요. 그 중에 제일 심한 중국인 게이머들을 대표로 예시를 들게요. 배그도 중국 게이머들 핵 때문에 진짜 접고 싶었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닌데 겨우 오픈한 지 사 일 된 로스트아크까지 피해를 주네요. 일단 저는 이 문제를 베타 플레이 때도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이 차 베타 때였는데 아이디를 도유티비 공일삼 이런 식으로 지은 캐릭터 다섯 개가 일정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똑같이 자동 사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고로 이 도유티비는 중국의 트위치 아프리카와 같은 인터넷 방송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사이트를 찾아가 봤더니 무슨 오픈도 안 한 한국 게임의 자동사냥 매크로를 판매 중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로스트아크가 오픈하고 얼마 안 돼 터진 문제가 뭐죠? 또 중국 게이머들 문제예요. 아니 뭐 시진핑이 죄다 규제 때린다 하지 않았나요? 이런 사람들 좀 잡아가세요, 진핑님. 일단 첫 번째 문제는 로스트아크 접속에 사용되었던 스토브 클라이언트를 중국인이 자체 개조를 해서 판매 중이고 매크로 작업장까지 이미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개조된 클라이언트는 한국 쪽으로 접속되게 브이피엔 자동 설정이 되고 자동으로 상위 대기열까지 들어가진다는데 화면을 보면 중국어로 언어 패치까지 되어 있어요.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미친 거 아닙니까?
인게임 매크로까지 돌리고 있는 거 보세요. 와, 제가 이 차 베타 때 봤던 거랑 똑같네요. 두 번째 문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의 게임 방송인을 포함한 중국 게이머들이 한국 게임의 서버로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저도 로스트아크 방송을 하다 보면 제발 한국 아이디 좀 빌려달라고 하거나 전화번호 인증 좀 도와달라는 외국인들을 심심치 않게 봤었는데 이렇게 심각해질 줄은 몰랐네요. 아까 말한 도유티비의 생방송들을 보러 가볼까요? 벌써 잃어버린 방주라고 채널 자체가 만들어져 있어요. 오 점 팔만 명이 방송을 보고 있고요. 관련 자료들을 검색해보니까 과거 베타 때부터 계속 근황 방송하고 그래왔나 봅니다. 여기서 한 방송인은 한국에서 브이피엔 접속 때문에 빡쳐서 보러 온 한 방송인하고 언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Don't use 브이피엔.
내 대처.
V, 브이피엔 is 불법, 불법.
什么意思啊？
저희는 그냥 재미있고 이 게임 하고 싶어요. 어, wait. Soon, Lost Ark, China, open.
啊啊，no no。
Wait, wait.
We love this game.
Don't log in.
브이피엔 쓰지 말고 너네 나라에서도 게임 오픈하니까 서버 그만 터뜨리라고 말을 해도 저희는 친구예요. 게임을 즐기고 싶어요. 저희도 중국 작업실 문제에 대해서 골치가 아파요. 저는 그냥 이 게임을 하고 싶어서 하고 있어요. 왜 잘못 없는 저한테 이러세요? 이런 말만 하고 있어요. 뭐 백 번 양보해서 그냥 외국의 게임을 즐기고 싶은 순수한 마음이 있다고 쳐봐요. 아이디? 한국 아이디를 구매하거나 한국의 전화번호로 아이디를 만들어야 해요. 접속? 브이피엔을 써야 해요. 근데 충분히 악용하는 게이머들이 많고 아이디나 불법 클라이언트, 매크로도 거래하고 있어요. 정당한 방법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본인이 잘못이 없다 생각해도 앞에서 말한 불법 클라이언트, 매크로 거래, 브이피엔, 본인이 아닌 사람의 아이디 사용 이런 걸 더욱더 부추겨주는 거예요. 진짜 족같은 건 자기도 말했듯이 이미 스마일게이트랑 중국 텐센트 게임 회사랑 계약을 맺어서 중국에도 오픈이 되기로 한 게임인데 왜 굳이 불법 클라이언트랑 브이피엔까지 써가면서 한국 클라를 터뜨리고 대기열을 과부하되게 하냐고요. 저희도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이 적당히 접속하면 그 다른 클립 자료들처럼 와, 외국인도 로아한데 한국어 배우는 거 봐 크 하면서 그냥 적당히 웃어주지, 불법 프로그램에 서버까지 마비되게 하는 건 선을 충분히 넘었다고 봅니다. 보면 아이디를 판매하고 있는 한국인도 있네요.
니넨 뭐가 그렇게 배가 아프고 씨, 배알이 꼴리고 뭐가 그렇게 씨발 불만이 많아. 내 아이디를 훔치면 어쩌 뭐 어쩔 건데 니가. 친구 거야 친구 거. 너도 갖다 팔아. 왜 넌 못 팔아서 배 아파? 동시송출 시켜 이 씨발 새끼야. 아우 넌 씨발 인기 좆도 없는 게 어디서 자꾸 지랄이야.
내가 파는데 왜 지랄이야 어쩌고 저쩌고. 뭐 지인의 아이디를 판다고 너네들도 하라면 하라는데 진짜 헛웃음만 나옵니다. 저는 이렇게 될 바에야 그냥 이 게임을 월정액으로 유료화시켰으면 좋겠어요. 사실상 캐시 의존도도 별로 안 높은 게임인데 공짜 게임에 미쳐갖고 거품 물고 현질 존망게임이다 욕하는 사람들도 없어지고, 남의 아이디 해킹하거나 구매해서 브이피엔으로 들어온 외국인들도 자동으로 걸러지고, 그렇게 자동으로 걸러지니까 서버 렉도 저하될 거 아니에요. 피씨방 가맹도 맺고 게임 내 스킬 초기화나 탈것 등의 콘텐츠 비용을 좀 더 싸게 할 수도 있고, 어차피 디아블로 이모탈 효과도 있어서 지금 이 시점에 이 정도로 집중해서 콘텐츠를 즐길 만한 알피지가 없어요. 솔직히 게임만 보면 잘 만들었고 재밌고 진득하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당장 로스트아크 계정 정보 조회해보세요. 해킹 피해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로그인 기록 확인하시고 비밀번호 변경, 오티피 설정 꼭 해주세요. 스토브와 네이버 등이 연결되어 있다면 연결된 사이트도 조심해주시고요. 하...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진짜 빡친다.